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했던 베트남 국제결혼 이혼율 통계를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먼저 이 총 이혼율을 보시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특히 뭐 국제결혼 카페 같은 데서 잘못된 정보로 베트남 이혼율이 점점 개선이 되고 있다, 그걸 근거로 했던 수치들은 여기 나오는 베트남 국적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이혼율이에요. 자, 보시면 2013년 2057명 정점을 찍고 점점 하향 추세죠. 자, 이것만 봤을 때는 아, 이제 베트남 국제결혼 점점 개선되고 있네, 뭐 이런 착각을 할 수 있죠. 근데 현실은 그게 아니죠. 귀화자를 보시면 꾸준히 늘어나요. 계속 늘어나요. 자, 이럴 수밖에 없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연차가 올라간 커플들은 나중에 귀화를 하기 때문에 이 귀화자 통계에서 이혼이 잡힙니다. 자, 그리고 2019년 1100명은 제가 그냥 임의로 추산을 한 거고, 2007년 이전은 사실 제가 그냥 0으로 잡았어요. 근데 이것도 실제로 보면 약 200명 정도 될 거예요, 귀화자가. 자, 그 왜 그러냐면 2007년 이전에 그 베트남 남성과 재혼한 베트남 여성이 93명인가 그럴 거예요. 자, 그 사람들을 곱하기 2로 계산했을 때 얼추 200명인데 이건 그냥 무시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계속 우상향이 돼요. 자, 이거는 제가 추세를 예측했을 때 10년 이내로 확실하게 3명 중에 1명은 이혼하는 꼴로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본론으로 넘어가서, 자, 베트남 여성이 과연 베트남 남성이랑 몇 명이나 결혼을 할까? 그리고 제가 이걸 좀 분석을 하자면, 자, 먼저 이 통계는 한국인 아내가 베트남 남성이랑 재혼하는 수치를 가지고 통계를 잡아요. 물론 이 중에는 정말로 한국 여성이 한국 남성이랑 이혼을 하고 베트남 남성이랑 재혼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그런 비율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일단 무시하고, 자, 그리고 사실 이 초혼에서도 물론 한국인 여성이 베트남 남성이랑 결혼하는 비율이 대부분이겠지만 여기서도 실제로 입양을 통해서 귀화를 한 베트남 여성이 베트남 남성이랑 결혼하면 이런 식으로 초혼 통계에 잡힐 거예요. 자, 이것도 사실 어느 정도 수치가 될 수가 있는데 이건 일단 무시를 하고 순수하게 재혼만 따졌을 때 3698명. 자, 그리고 이걸 종합적으로 통계를 냈을 때 전체 한국 남성과 결혼한 베트남 여성이 베트남 남성과 재혼하는 비율 3.5%, 그리고 전체에 이혼했던 베트남 여성이 베트남 남성과 재혼하는 비율 12.8%, 그리고 국적을 취득하고 이혼한 베트남 여성이 베트남 남성과 재혼하는 비율 49.1%. 자, 그리고 늘 만약 언론에서 어떤 뉴스가 나오면 아마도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베트남 여성, 베트남 남성과 재혼할 확률 49.1%. 자, 통계는 항상 이렇게 말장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목과 내용을 잘 구분하셔야 돼요. 자, 제가 이런 통계를 말씀드린 이유는 사실 외국 사람과 결혼해서 문제없이 살아간다는 게 만만치 않아요. 더군다나, 자, 특히나 한국 남성과 베트남 여성은 속성으로 결혼하는 경우가 많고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나이 차이도 많이 날 뿐더러 결정적으로 베트남은 사회주의, 한국은 민주주의, 이 사상에 관해서도 차이가 많이 나요. 물론 베트남 여성 입장에서 정말 한국에서 살고 싶어서 한국에 와서 정말 열악한 환경을 이겨내고 열심히 살아가는 거 보면 정말 독하다 싶을 정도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뭐 TV 같은 데서 보면 아, 저런 환경에서도 저렇게 열심히 살아가는구나. 자, 근데 나이가 좀 있으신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 이렇게 내가 운이 좋아서 착한 여성 만나서 행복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하지 마시고 현실적으로 이게 나중에는 더 심해지겠지만 3명 중에 1명은 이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확률로 따졌을 때 굉장히 높고 위험한 거예요. 이런 걸 염두에 두시고 국제결혼 하시기 전에 정말 많은 고민을 하세요. 당연히 업체에서는 아무리 열악한 조건이라도 그 법적인 기준만 충족시키면 업체에서는 어떻게든 성혼을 시켜주려고 노력할 거예요. 근데 그렇게 좀 무리해서 성혼하면은 결국엔 그 3명 중에 1명이 될 확률이 높아요. 뭐 저는 이제 그걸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이혼율을 분석했고, 앞으로 제가 말한 대로 뭐 5년 10년 뒤에 분명히 이 통계는 더 악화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